복된 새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2023년 9월 7일 목요일인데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장 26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2장 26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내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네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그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비아달을 쫓아내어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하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엘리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함이더라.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어떤 사람이 솔로몬 왕에게 아뢰되 요압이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곁에 있나이다. 솔로몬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며 이르되 너는 가서 그를 치라. 브나야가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왕께서 나오라 하시느니라. 그가 대답하되 아니라 내가 여기서 죽겠노라. 브나야가 돌아가서 왕께 아뢰어 이르되 요압이 이리이리 내게 대답하더이다. 왕이 이르되 그의 말과 같이 하여 그를 죽여 묻으라. 요압이 까닭없이 흘린 피를 나와 내 아버지의 집에서 내가 제하리라. 여호와께서 요압의 피를 그의 머리로 돌려보내실 것은 그가 자기보다 의롭고 선한 두 사람을 쳤음이니 곧 이스라엘 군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유다 군사령관 예델의 아들 아마사를 칼로 죽였음이라. 이 일을 내 아버지 다윗은 알지 못하셨나니 그들의 피는 영영이 요압의 머리와 그의 자손의 머리로 돌아갈지라도 다윗과 그의 자손과 그의 집과 그의 왕위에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평강이 영원히 있으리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곧 올라가서 그를 쳐 죽이매 그가 광야에 있는 자기의 집에 매장되니라. 왕이 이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요압을 대신하여 군사령관으로 삼고 또 제사장 사독으로 아비아달을 대신하게 하니라. 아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벌써 일주일의 반이 지났는데 남은 3일 동안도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린 요즘 새벽 시간을 통해서 열왕기 상 말씀을 계속해서 함께 묵상하고 있죠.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방금 읽은 말씀인 이 열왕기 상 2장 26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왕이 된 솔로몬은 다윗의 마지막 아내였던 아비삭을 아내로 달라는 아도니야의 그 꼼수를 간파하고 그리고 그를 처형합니다. 이제는 아버지가 남기신 숙제를 하나하나 처리해 나아가야 했죠. 나라의 근간을 바로 세우고 왕권을 온전히 하기 위한 노력을 이제 솔로몬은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선은 두 사람에 대한 조치를 취하게 되는데, 그것은 선대왕 때부터 커다란 힘을 가지고 그 힘을 행사해온 유력자 두 사람을 정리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처 소헬렛 바위 곁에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을 때 그 아도니야를 지지하면서 아도니야 편에 섰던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제사장 아비아달 그리고 군대 장관 요압이었던 거예요. 이들은 솔로몬이 왕이 되었지만 온전히 솔로몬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왕은 그들을 제거함으로써 왕위를 굳건히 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던 거죠. 무엇보다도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은 그들은 사실 다윗과 아주 밀착한 신하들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뒤를 이을 왕은 솔로몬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미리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인 것입니다. 다윗과 함께 긴 세월을 보내는 가운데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언약, 그리고 다윗의 뒤를 이을 자는 그 누구도 아닌 솔로몬이었다는 것을 아비아달도 또 요압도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압살롬의 반란이 일어났을 때 파죽지세로 세력을 뻗쳐나가는 압살롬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하지 않았고 대세를 이루는 압살롬 편에 선 것이 아니라 도망치는 다윗 편에 서서 다윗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보냈던 겁니다. 압살롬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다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거죠. 하지만 그들은 마지막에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인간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솔로몬은 그들에 대한 상벌을 내리고 있는 것이죠. 우선 아비아달에 대해서는 그의 제사장 자리를 파면합니다. 그리고 그를 그의 고향인 아나돗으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사실 아비아달은 다윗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은 훌륭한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성실과 충성스러움으로 다윗 곁을 지켰고 무엇보다도 여호와의 언약궤 곁을 지킨 훌륭한 제사장이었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올 때 그 일을 맡은 사람이 바로 이 아비아달이었죠. 또한 다윗이 압살롬의 반란으로 피신할 때 법궤 운반을 책임진 인물도 아비아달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하나님의 법궤를 맡아서 충성과 성실로 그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 옛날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받고 도망자로 살아갈 때, 그리고 압살롬을 피해서 피신하고 도망칠 때 아비아달은 언제나 다윗과 함께하면서 그를 도운 그런 인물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아도니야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할 때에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읽지 못하고 아도니야 편에 섰던 거죠. 결국 그는 제사장직을 박탈당하고 고향으로 낙향하게 됩니다. 두고두고 아쉬운 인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제사장 아비아달이었던 거죠. 요압에 대해서는 솔로몬은 자비를 베풀지 않습니다. 아비아달은 목숨을 살려주고 그리고 고향인 아나돗으로 내려가게 했고, 아나돗에서 제사장으로서 고향 사람들을 하나님과 연결시키는 제사장의 일들을 감당하게 했는데 요압만큼은 반드시 죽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아도니야의 편에 서서 그를 왕으로 만들려고 하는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했지만 무엇보다도 아버지인 다윗의 마지막 유언이 바로 요압을 처형하라는 것이었기 때문에 요압은 처형을 당하도록 솔로몬이 조치를 취했던 것입니다. 제사장 아비아달과 함께 아도니야를 도왔던 요압은 아비아달이 왕에 의해 그 직을 파면당하고 고향으로 내려갔다는 얘기를 듣고는 자기에게도 화가 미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채고 여호와의 장막으로 피합니다. 그리고 제단에 올라가 제단 뿔을 붙들고 있는 거예요. 성막 제단 뿔을 붙들고 있으면 그런 자신은 아무도 죽이지 못할 것이다. 이런 생각으로 여호와의 제단 뿔을 붙들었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걸 솔로몬에게 알려주죠. 그러자 솔로몬은 브나야를 보내면서 요압을 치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브나야는 그 길로 여호와의 장막에 이르러 요압을 불러내죠. 나오라 한 거예요. 함부로 성막에 들어가지 못하고 두려운 마음으로 성막 밖에서 요압을 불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압은 전쟁을 누비던 용사 같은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 목숨 하나 구차하게 구하는 모습으로 버팁니다. 나는 여기서 죽을 것이다 이러면서 제단 뿔을 놓지 않고 있는 것이죠. 성전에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브나야도 함부로 요압을 끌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왕께 이 사실을 고했고, 그리고 솔로몬은 죽이라는 명령을 단호하게 내려요. 그래서 브나야는 곧 올라가서 그를 죽인 겁니다. 요압이 죽은 이유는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렸기 때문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는 다윗이 치열한 전쟁을 치를 때 다윗을 도와서 피를 흘린 사람이었지만 이제 전쟁이 끝나고 다윗이 그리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평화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비록 잠시 동안 자신과 원수된 자리에 있었던 사울의 군대장관 아브넬도 포용하려고 했고, 그리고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압살롬 편에 섰던 이 아마사도 반란이 끝나고는 품어 안아서 온 나라를 평화롭게 만들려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이러이러한 조치들을 취하고 신하들에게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요압은 그런 왕의 명령과는 상관없이 자기 뜻을 관철하기 위해서 아브넬을 죽였고 아마사를 친 것입니다. 결국 왕이 그리는 평화는 깨어지게 되었고 백성들의 마음은 나뉘는 이런 결과가 만들어지게 되었던 거죠. 결국 가장 최측근이라는 요압은 사사로운 감정으로 행했던 사람이고, 그 결과 그는 성전의 제단뿔을 붙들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죽임을 당하는 비참한 모습을 보인 겁니다. 성전에서 죽은 요압은 이제 그 시신이 자기의 집이 있는 광야로 옮겨져서 그곳에서 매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솔로몬은 죽은 요압을 대신해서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군사령관으로, 그리고 낙향한 아비아달을 대신해서 제사장 사독을 그 일을 맡을 수 있도록 명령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롭게 진용을 갖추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이고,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은 두 가지 정도를 함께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서 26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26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왕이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네 고향 아나돗으로 가라. 너는 마땅히 죽을 자이로되 네가 내 아버지 다윗 앞에서 주 여호와의 궤를 메었고 또 네 아버지가 모든 환난을 받을 때 너도 환난을 받았은즉 내가 오늘 너를 죽이지 아니하노라 하고. 아멘. 아도니야를 지지하면서 그를 왕으로 세우려는 잘못된 판단을 했던 대표적인 인물 두 사람이 제사장 아비아달과 군대장관 요압이었습니다. 그들은 다윗 시대에 많은 업적을 남긴 사람들이고 다윗의 영광된 발자취에 항상 함께 머물렀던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이 곤궁한 처지에 있을 때에도 다윗을 배반하지 않고 그의 곁을 지킨 충성스러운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마지막 선택이 잘못되어서 새 시대에 동참하지 못하는 이런 안타까움을 자아낸 인물이 또한 그 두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비아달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함께 고난을 받은 인물이었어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편에 서려고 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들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마지막 선택이 그런 아쉬운 결말을 맞이하게 만들었던 거죠. 그러나 아비아달은 살아서 고향 땅 아나돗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자신의 잘못된 선택을 후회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곳에서 해야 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했던 아비아달은 이제 낙향에서 작은 땅, 고향 땅 아나돗에서 그 일을 감당하는 그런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인물이 아비아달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비아달의 고향이 아나돗이지 않습니까? 그는 아나돗으로 징계성 좌천을 당해서 내려가게 돼요. 근데 여러분, 아나돗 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였어요. 우리가 지난달까지 묵상했던 예레미야서, 예레미야 1장을 보시면 예레미야를 소개할 때 아나돗 사람 제사장 힐기야의 아들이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비록 아비아달은 마지막에 잘못된 선택을 통해서 그 결과에 책임을 지고 낙향을 하고 좌천이 되었지만 그곳에서 자신을 좌천시킨 왕을 원망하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성실하게 제사장의 일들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고향 땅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 제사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그 일을, 큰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 그러나 작은 일을 맡았을 때에도 특유의 성실함으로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 온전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고, 그런 그의 모습을 보며 자랐던 그의 후손들이 이제 훗날 하나님의 역사를 온전히 감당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우린 아비아달의 잘못된 선택에만 주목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돌이킨 그를 다시 사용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후손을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들을 다시 써 내려가셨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잘못된 선택은 누구에게나 합니다. 실수도 할 수 있죠. 그 결과로 좌천을 당하기도 하고 큰 사람이 작은 일을 감당하게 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큰 일도 없고 작은 일도 없는 거예요. 좋은 자리도 없고 나쁜 자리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대로 그를 그 자리에 세우는 것이고, 우리는 잘못된 선택을 했다면 회개하고 돌이켜서 그냥 머무는 것이 아니라 다시금 맡겨진 새로운 자리에서 성실하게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만 기억하면서 자신의 현재의 삶을 비관하고 낙담하는 이런 모습이 아니라 모든 곳이 하나님이 세우신, 보내신 나의 자리임을 기억하는 가운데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한 모습이 하나님 백성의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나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원래 가야 할 길로 온전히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래요. 여러분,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겠습니까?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제사장은 하나님이 그토록 사랑하시는 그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인도하는 사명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 제사장이 예루살렘에 있으면 어떻고 아나돗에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그저 있는 자리에서 그 일 감당하는 거죠. 우리의 삶이 어디에 있든지 나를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가운데 크든 작든 하나님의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유혹이나 시련을 통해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서 그 길을 걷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한 가지만 더 묵상하기를 바라는데요. 본문 가운데서 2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8절입니다. 그 소문이 요압에게 들리매 그가 여호와의 장막으로 도망하여 제단 뿔을 잡으니 이는 그가 다윗을 떠나 압살롬을 따르지 아니하였으나 아도니야를 따랐음이더라. 아멘. 여러분, 아도니야도 그렇고 요압도 그렇고 문제가 생기면 성전으로 나아갑니다. 이건 바람직한 모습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성전 올라가서 제단뿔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왜 제단뿔을 붙들었습니까? 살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죠. 그거 붙들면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아니라 제단뿔에 뭔가 영험한 것이 있어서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을 자기 욕망을, 자기 소망을 이루기 위해서 이용하는 이런 대단히 잘못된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제단뿔에 무슨 영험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붙들면 자기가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막에서 감히 나를 어떻게 하겠는가 이러면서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일신의 안녕을 꾀하는 이런 모습을 아도니야도 그랬고 또 요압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 하나님은 도피성을 두어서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들이 해를 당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은혜의 공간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아도니야도 그렇고 요압도 그렇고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은혜의 수단을 그렇게 자기 임의대로 해석하면서 사사로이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행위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요압은 성막에서 끌려 내려와서 죽임을 당하고 말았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운데 잘못된 동기와 목적으로 하나님을 이용하는 모습은 없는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이기적인 내 욕망 이루기 위해서 이용하는 것은 결코 온전한 바른 행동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도 늘 하나님 앞에서 주의하고 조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요. 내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지 않으면 어찌하든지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로 원하는데요. 하나님, 오늘도 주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 주의 뜻을 행하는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사로이 내 욕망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자리에 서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여러 영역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